어, 방송 같은 것도 하면서 되게 바쁘게 살고 있어요, 진짜로. 와.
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시죠.
네, 뭐 불면증이 걸려봤던 적이 있었는데, 아, 그게 어, 언제였는지 새로울 정도로 그냥 머리만 고정되면 그냥 잠이 오는 것 같아요. 되게 피곤하고. 네.
아,
처음에는 좀 그런 분위기라서 재밌게 하기 위해서 좀 더 과장되게, 또 좀, 또 사람들이 잘난 척하는 그런, 네, 거기에, 거기에 또 이렇게 다시 한번 그 막 반격으로 막 이렇게 막 무너지고 이러는 것들을 재밌어 하시니까, 그래서 좀 스스로, 스스로 뜯겨 주겠다.
되게 좋아해요. 그런 스타일. 네. 그 망가지는 모습. 음.
방송을 살리기 위해서. <laughs> 뭐 아무튼 그런 설정이 좀 있죠.
네. 다 합쳐서 요리는 그, 예.
그러니까 요리는 요리사잖아요.
네.
근데 뭐 방송 라이벌 막 이런 거는 사실 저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
네.
어차피 우리는 뭐 요리사가 아니니까 나보다 요리 잘하는 애들, 그런 애들의 뭐 손끝을 어, 쟤 나보다 잘하는데 내가 저보다 잘할 수 있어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, 방송적으로는 그런 생각 별로, 그냥 이거는 우리가 주가 아니기 때문에.
네.
그리고 굳이 말씀드리자면 방송을 하는 셰프들 중에 저만한 신체와 <laughs> 저만한 언변과 <laughs> 네, 뭐 아무튼 네, 저만한 이런 개그 센스 이런 사람들이 드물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예전에는 되게 이게 많이 받은 질문 중에 하나인데, 그냥 한 이삼백 가지 될 때는 그냥 컴퓨터 앞에서 텍스트 작업으로 메뉴를 짰어요.
네. 예.
그냥 툭툭툭툭 그냥 코스 메뉴 딱 짜서 머릿속에 다 있으니까 만들면 딴딴딴딴 다 나와요.
어,
뭐 천재죠, 천재. <laughs> 진짜 뭐 정말. 근데 정말 무서웠던 건 그때 생각해보면 머릿속에 어떤 맛, 뭔가 플레이팅의 비주얼 제가 이미지로 그리거든요. 똑같이 나와요.
그림도 잘 그리시.
그 뒤로는 이제 가끔 가끔 영감이 올라오는 거는 메모를 해놓고 뭐 요리를 개발하는데 반영도 하고 그러는데, 그대로는 제철 식재료들을 찾아내서 식자재 구멍을 맞춰요.
음,
궁합이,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는 맛도 있고 몸에도 좋고 이러니까, 그래서 그걸 텍스트로 쫙 널어놓고 주재료하고 그걸 어떻게 바꿔서 어떻게 조합을 할지, 그렇게 해서 좀 메뉴를 제조하는 <laughs> 수준까지 왔죠. 전 셰프란 직업을 예술가로 만들고 싶은 거죠. 그래서 뭐 둘 중에 선택을 하자면 예술하는 셰프인데, 그러니까 우리 요리가 예술처럼 그렇게 평가받는 게 제 목표고 그게 기쁘거든요. 굳이 뭐 선택하라면 어쨌든 사람들 맛있는 거 해서 뭐 행복해하는 거 보고 기분 좋아지는 게 요리사가 진짜겠죠. 근데 이거를 확실히 예술가 경지로 만들어내야죠.
음, 노력을.